화성시가 아프리카 돼지열병 청정지역 사수를 위해 남양농협 조합원의 돼지 농가를 지키기 위한 농가 초소 운영을 실시하였습니다. 이는 지난 9월 16일 이후 경기 인천 양돈 농가에서 발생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10월 9일 연천을 마지막으로 농장 추가 발생이 없어서 자칫 농가에서의 방역의식이 해이해짐을 방지하고 농가 단위 차단 방역 강화와 긴장감을 유지하기 위함입니다. 특히 농장 입구의 출입 차단 조치, 농장 입구 소독기 작동 및 소독 실시 여부, 소독약품 적정 사용 요령 준수, 외국인 근로자 방역 수칙 준수 여부 등 농장 단위의 기본 방역 수칙을 집중 점검하고 입출입을 원천 봉쇄하여 돼지열병을 초기 차단하기 위함입니다.
여기에 뭐 사육하고 있는 두수가 한 5,000두 정도 되는데, 예. 일단 저희는 이제 여기서 최대한 저희 남양농협 조합원분들에게 피해가 안 가게 일단 여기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은 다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밤낮 가리지 않고. 예.
한편 경기 지역에서 최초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한 직후 남양농협은 조합원들을 위한 후속 조치 이행 강화 등 발생 지역에 준하는 강력한 방역 조치를 취해 나가고 있습니다.